미국민 열 명 중에 네 명이나 비만 인구로 분류되는 미국에서 일부 대형 비만 클리닉들의 횡포로 환자들이 살을 뺀 대가로 수만, 수십만 달러의 의료비 폭탄을 맞고 소송까지 당하고 있으며 결국 의료 파산하고 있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십구 일 보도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는 뉴욕시를 중심으로 여러 곳의 비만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비만 클리닉 그룹의 예를 들면서 환자들이 살 뺀 대가로 수만 달러, 수십만 달러를 물어야 하는 사태를 겪고 결국 의료 파산을 선택하는 사례를 폭로했습니다. 한 대형 비만 클리닉 그룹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이에 삼백 건 이상 의료비 청구 소송을 걸어 천구백만 달러를 요구했으며 현재까지 구십 건에서 승소해 육백만 달러를 받았고 상당수는 아직 계류 중인 것으로 이 방송은 전했습니다. 이 비만 클리닉 그룹은 티비와 온라인 등을 통해 엄청난 광고를 하며 비만 치료 환자들을 모집하고 있으며 주로 부분적으로 위를 잘라내는 위절제 수술로 평생 비만 중단이라는 구호로 환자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위절제 수술을 하기 전에 이 클리닉에선 환자들에게 수술비가 보험사에 out of network로 적용되더라도 본인이 부담하겠다는 동의서에 사인하게 하고 있습니다. 수술 동의서인 줄 알고 서명한 환자들은 수술을 받고 살을 뺀 후에 엄청난 의료비 폭탄을 맞고 있습니다. 대부분 보험에서 거의 커버해주지 않기 때문에 수만 달러의 수술비를 본인이 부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의료비를 낼 수 없어 연체하면 이 비만 클리닉은 소송을 걸어 의료비는 물론 연체비, 변호사비까지 수십만 달러를 청구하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와 인터뷰한 한 뉴욕시 여성은 이 비만 클리닉 그룹으로부터 부분 위절제 수술 등 의료비로 만 팔천 달러를 청구받고 내지 못하자 소송까지 당했습니다. 결국 이 여성은 살을 뺀 대가로 의료비 폭탄을 감당하지 못해 파산을 신청했으나 이 비만 클리닉은 고의 체납이므로 사기에 의한 파산에 해당해 의료비를 탕감해줘서는 안 된다는 소송까지 별도로 제기해 아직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뉴욕시의 한 여성은 이 비만 클리닉으로부터 십만 이천오백 달러를 납부하라는 소송을 당해 칠만 이천 달러를 내기로 합의해 합의 시 칠천오백 달러를 일시불로 내고 한 달에 오백 달러씩 이천삼십이 년까지 십여 년간 분할 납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여성은 삼십팔만 사천백 달러를 내라는 소송을 당했는데 이 청구액에는 구만 사천 달러의 이자가 포함돼 있습니다. 한 남성은 소송을 통해 이십오만 이천삼백 달러를 납부하라는 요구를 받았는데 여기에는 십이 퍼센트의 연체이자와 팔만 사천 달러의 변호사 비용까지 들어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